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그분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내가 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나는 내가 바라는 것을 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싫어하는 것을 합니다. 선을 바라면서도 하지 못하고 악을 바라지 않으면서도 그것을 하고 맙니다. 그래서 내가 바라지 않는 것을 하면 그 일을 하는 것은 더 이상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자리 잡은 죄입니다. 여기에서 나는 법칙을 발견합니다. 내가 좋은 것을 하기를 바라는 대로 악이 바로 내 곁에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비참한 인간입니다. 누가 이 죽음에 빠진 몸에서 나를 구해줄 수 있습니까? 바오로 사도가 로마서에서 했던 말입니다. 이 말을 곰곰이 묵상해 보면 내 안에서는 하느님께 대한 갈망, 선을 행하고 싶은 의지, 빛으로 나아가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악은 언제나 내 옆에 있으면서 우리들을 죄를 통해서 우리들을 지배하고 하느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만들고 언제나 무력하게, 그래서 좌절하게 만들고 결국에 내 영혼이 죽음에 빠져버렸다는 것을 느끼게 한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런데 바오로 사도는 이런 악으로부터 우리를 죄를 통해서 지배하고 있는 이 악의 힘으로부터 우리를 구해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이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를 구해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힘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도 악의 논리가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제가 이 말씀 가지고 신학교나 교구 피정이나 여러분들에게 몇 번이나 얘기했었습니다. 악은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보자마자 곧바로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라고 고백한 것처럼 악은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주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으려면 기도해야 하고 미사를 통해 주어지는 하느님의 말씀과 성체가 우리를 구원할 힘이 있다는 것도 악은 우리가 인식하게 만듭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그 말씀에 믿음을 두고 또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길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도 악은 분명히 우리가 인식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 말 안에 담겨 있습니다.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리스도 원문을 직역하면 당신과 내 사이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렇게 번역됩니다. 하느님과 아무것도 함께 가지고 있는 것이 없는 삶, 하느님과 그 어떤 것도 공유하지 않는 삶, 머리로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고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명확히 알고 있으면서도 나의 하루 안에, 나의 일상 안에 하느님과 그 어떤 것도 함께하거나 공유하지 않는 삶, 이게 바로 악이 우리를 지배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순간이 주어지게 되면 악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멸망하다. 희랍어 원문도 보면 이 단어는 원뜻은 고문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과 내가 함께하는 순간, 악은 그 순간이 나를 고문하는 순간, 나를 죽도록 괴롭히는 순간, 그렇게 느끼게 만듭니다. 이런 방법으로 악은 우리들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여러분들에게 읽어준 로마서의 말씀처럼 하느님에 대한 갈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악은 이와 같은 아주 교묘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좌절시키고 넘겨뜨리고 죄 속에 계속해서 머물게 만들고 빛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는 그런 방법을 악은 우리들 안에서 선택을 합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악을 내쫓는 모습을 통해서 그분의 말씀에 권위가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다. 권위, 이 단어도 사전적인 의미는 능력, 힘, 권력, 지배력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힘, 누군가의 행동과 생각을 바꿔놓을 수 있는 힘, 이것을 바로 권위라고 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예수님의 말씀 자체가 선포되게 되었을 때 악은 그 예수님 앞에서 그 어떤 것도 하지 못하고 그 자리를 떠나는 것, 거기서 사라져버리는 것, 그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그분의 말씀은 우리를 악으로부터 구원해 줄 수 있는 실제적인 힘이 갖고 있다는 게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고백되고 있고, 그 우리들을 짓누르고 언제나 좌절 속에 빠지게 하는 그 악의 힘으로부터 우리들을 지켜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정말로 중요한 게 무엇이냐? 그 힘이 어디에 담기고 있는가? 그 힘이 담겨지는 장소가 어디인가? 이게 중요한 거죠. 그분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다. 결국 악으로부터 지켜주는 모든 힘, 우리를 구원하는 힘, 우리를 좌절로부터 일으켜 세우고 빛으로 인도하는 힘, 끊임없이 넘어져도 하느님께서는 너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는 그 힘, 그게 어디에 담기느냐? 바로 하느님의 말씀에 담긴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권위입니다. 우리들은 멸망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들은 절대로 하느님께 내쳐지지 않을 겁니다. 우리들은 절대로 하느님께 외면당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나를 살리는 하느님의 놀라운 힘이 그분의 말씀 안에 담겨져 있고, 그 말씀이 미사 때마다 선포되며 그 선포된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제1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못 찾았어요? <laughs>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진노의 심판을 받도록 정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차지하도록 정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하느님께서는 미사 때마다 선포되는 그 말씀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도록, 우리를 당신의 나라로 인도하도록 정하셨고, 그분 말씀이 우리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선포된 말씀의 메시지가 이렇다면 우리가 정말로 마음 안에 품고 간직하고 그리고 또 믿음을 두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명확해지죠. 그건 바로 예수님의 모든 권위가 담겨져 있는 바로 그분의 말씀입니다.
악도 그 어떤 것도 절대로 우리들을 뒤흔들어 놓을 수도 없고 우리들을 지배할 수 없는 그 놀라운 힘이 담겨져 있는 바로 하느님의 말씀이죠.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에 믿음을 두고 또 그 말씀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사람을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느님의 권위가 담겨진 그 은총 안으로 들어가는 삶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루에 한 말씀씩 기억하고 미사 때마다 선포되는 하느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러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은 내 스스로가 하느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을 아주 기쁘게 받아들이고 선택하는 그런 나의 의지와도 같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느님과 아무 상관없이 살아가는 삶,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나가는 삶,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과 함께 있는 것이 나를 고문시키고 멸망시키는 삶, 그래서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는 있지만 기도하기 싫고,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있지만 그분의 말씀을 듣기가 싫고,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있지만 이 성전으로 발걸음을 향할 수 없는 그 멸망의 삶이 아니라 모든 어둠과 악으로부터 우리들을 보호해주고 지켜줄 수 있는 그 놀라운 힘이 담겨져 있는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삶, 이 삶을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입니다. 숙제 주겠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 마무리하면서 오늘 말씀이 주고 있는 이 메시지 잘 기억하시면서 내일 우리에게 선포될 복음 말씀, 손님 신부님 있으니까 막 떨려서 안 돼요, 강론이. <laughs> 형이니까 좀 잘하고 싶은 마음에 내일 우리에게 선포될 복음 말씀 여러분들 주무시기 전에 꼭 읽으시고 그 말씀 중에 한 구절 내 마음속에 담고 기도와 함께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주님 말씀이 여러분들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에 믿음을 두는 이는 모두가 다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다. 아멘.